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의 이서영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오포읍 능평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인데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지 면적 대비해서 집 면적이 아주 잘 나온 그런 현장이고요. 그럼 자세한 내용은 영상 더보기란 참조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 단지 내 메인도로 모습이고요. 사 미터 도로 넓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는 세대 오늘 소개시켜드릴 세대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담 공사, 공사하고 있는 중이라서 외부는 예쁜 담이 시-, 시공될 예정이고 대문까지 이제 잘 시공될 현장입니다.
팀장님 앞에 개천이 흐르네요.
네. 예, 물 굉장히 깨끗하고 여기서 여름에 휴가, 휴가 여기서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러게 맑은, 그러니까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샘물이 개천이 흐르네요.
예. 맑은 샘물 흐릅니다. 예, 산에서 내려오는 물. 이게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물이 흐르는 곳에 앞쪽에 있는 세대이고요.
네.
보시면 외관, 느껴, 외관에서부터 화이트한 깔끔한 조적 시공되어 있고요.
어, 총 삼 층 구조로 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어떠세요? 예. 네. 대지가 일단 백이십오 평이라서 잔디바닥 넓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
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주차장 공간 모습도 보시면 이렇게 두, 네 대 주차, 두 대, 두 대, 총 네 대 될 수 있고요. 안쪽까지 합치면 한 다섯 대는 될 수 있는 현장이에요.
어, 차가 많아야 되겠네요. <laughs>
예. 여기 보시면 앞쪽으로 두 대씩, 이렇게 두 대씩 네 대 될 수 있고요. 안쪽까지 되시면 다섯 대는 충분하게 될 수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잔디마당도 주차장 오른편으로는 이렇게 넓게 잔디가 설치되어 있고요. 잔디마당 넓게 이용하시기 좋아 보이고요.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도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넓은 잔디마당 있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의 건물 외관 모습 보시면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의 조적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굉장히 견고하고 튼튼하게 지어진 집이고요. 지붕은 깔끔하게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네. 음. <laughs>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은 이제 계약자가 원하시면 여기 이제 썬룸 공간으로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굳이 여기 주차장 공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주차장 쓰기에는 너무 아까워요.
예, 맞아요.
<laughs> 네.
예. 선, 주차 네, 네 대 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은 썬룸 시공하시고 제가 보기에는 이쪽 앞쪽까지 예, 석재 테라스 넓게 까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앞쪽까지 나와도 되겠죠? 네. 그리고 이 층에 테라스 만들 수 있게 이렇게 구조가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럼 이 층도 막아주면 아무래도 여기 넓게 더 비 안 맞고 이용하는 썬룸 테라스 넓게 쓸 수 있어 보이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 저 여기 사장님은 의도는 카페 하시려고 그러셨대요. 여기를.
음,
여기 공간을 막아서 폴딩 도어 다시 하고 카페 용도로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음 현관 모습인데요. 현관 입구 쪽에도 보시면 위쪽에 다 이렇게 포치 시공되어 있어서 넓게 비 안 맞는 공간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포치 공간도 보시면 이렇게 옆에 템바보드 원목 시공되어 있어서 네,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멋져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아쉬운 부분은 앞쪽으로 이 석재 테라스 더 넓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예, 요거 석재 테라스는 원하시면 이렇게 사이즈별로 이렇게 시공해 주신다고 하니까.
그리고 옆에 보시면 옆쪽 멀티룸 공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여기까지 석재 테라스 마감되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laughs> 드네요.
네. 네. 그러네요. 예, 그 테라스는 따로 이제 추가 비용 내시면 따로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제가 보기에도, 예, 제가 보기에도 석재 테라스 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잘해주시겠죠?
다음은 현관 모습인데요. 현관도 보시면 이렇게 넓게 잘 준비되어 있고요. 근데 이게 장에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 이런 데도 전부 다 대리석으로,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가의 제품으로 사용하셨고요.
여기는 현관의 일부 공간이죠.
네, 일부 공간이고 오른쪽에 또 여기 넓게 기역자로, 어, 기역자로 현관 신발장 잘 시공되어 있고요.
옆쪽에 보시면 야, 여기가 포인트네요. 거기는 단차가 있어서 신발 벗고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네요.
예, 올라와서 신발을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현관 중문은 이제 예쁜 중문으로 시공해드릴 예정이고요.
슬라이딩 중문으로 시공되겠죠?
네, 예, 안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아까 그 테라스 공간과 저쪽에 주차장 테라스 공간과 이어지는 공간입니다.
네. 어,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예, 예, 여기 이제 나와서 이제 테라스 공간 이용하시려면 따로 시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필히 선룸 테라스 만들어야 되겠다.
예, 시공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여기 일 층 공간인데요. 현관 딱 들어오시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안쪽에 멀티룸 공간이 있고 욕실이 위치합니다. 안쪽에 보시면 이 멀티룸 공간이 잘 돼 있어요. 네, 멀티룸 공간 넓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긴 개인 작업실이나 개인 뭐 운동시설 같은 거 갖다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사무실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사무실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재택근무 많이 하시는 분 있으니까.
예, 예, 맞아요. 다 폴딩 도어 앞쪽에 비춰주시면 폴딩 도어 시공하셔가지고 이제 앞쪽에 아까 이사님 말씀하신 대로 석재 데크 테라스 깔면 이렇게 왔다 갔다 이용하시기 편하게 활용하시면 돼요.
여기 뭐 삼면이 창문이네요.
예, 다 창문이라서.
여기 폴딩도 한번 열어볼까요?
예, 열어볼까요? 예. 바로 여기 이제 석재 데크 테라스 쫙 깔면 바로 테라스로 이어져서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석재 테라스 이용하면 정말 좋은 공간이에요.
예, 예. 여기 등도 보시면 다 이렇게 직부등으로 깔끔하게 매립등으로 잘 준비해 두셨고요. 방 사이즈도 굉장히 커서 뭐 사무실 용도로 전혀 손색이 없게 넓게 쓸 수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옆에 쪽은 이렇게 전체가 창으로 돼 있어서 약간 사무실 분위기도 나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맞아요. 예, 이런 데는 블라인드 같은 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이 정말 좋아 보이는데요.
네, 광폭의 원목마루로 시공하셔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멀티룸에서 나오시면 바로 이렇게 옆쪽에 공용 욕실 공간 준비되어 있거든요. 이제 손님 오시거나 하실 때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 네.
안쪽으로 샤워 부스 마련되어 있는데요.
네.
이쪽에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도 밖으로 나가실 수가 있네요.
바깥쪽으로. 예, 바로 밖으로 연결된 테라스 공간 이용할 수 있는 구조이고요.
어, 뒤쪽 공간도 꽤 있어요.
공, 그 공간도 테라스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세면대, 변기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타일이 정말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예. 그런데 천장도 보시면 안쪽으로 매립등 한 거 굉장히 고급스럽죠. 은은하게 빛이 내려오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립형으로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예.
화이트 톤.
네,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이런 세면대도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일 층 욕실치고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돼 있어요. 예. 다음은 계단 올라가시기 전에 오른쪽에 위치한 이런 공간도 안쪽에 다 수납 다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으로 쓸 수 있습니다.
청소기라든지 짐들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곳곳에 수납이 이 집도 굉장히 많네요. 곳곳에. 예. 다음은 일 층 소개 다 해드렸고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는데요. 계단 보시면 완전 고급스럽죠. 다 대리석이에요.
어, 대리석으로 시공했어요.
이태리 수입 대리석으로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옆에 마무리는 아직 되지 않았지만, 네.
예, 줄눈 시공은 아직 해드릴 예정이고요. 벽등도 모던하게 그냥 예쁘게 예쁘지 않습니까?
여기 뭐 직접 사시려고 했으니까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예, 다, 예, 자재를 좋은 거 쓰신 것 같아요. 예. 이제 이 층 올라왔는데요. 여기 이 집은 이제 이 층이 이제 메인 공간이에요. 거실하고 주방이 위치하고 이제 침실이 하게 위치하고 욕실과 다용도실이 위치한 그런 현장이고요. 거실 창호도 전체적으로 크게 마감 잘 되어 있고요. 다 시스템 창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엘지 지인 시스템 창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두께가 엄청 두꺼워요. 이 시스템 창호 두께 굉장히 두꺼운 걸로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도 앞쪽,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소파, 사 인용 소파는 충분히 놓을 수 있는 넓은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 역시 원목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굉장히 고급스럽죠. 예.
네.
주방까지 쫙 이어지는 넓은 공간을 원목마루 시공하셔가지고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위쪽에는 이제 휘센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시공해드릴 예정이고요.
아까 지층 멀티룸에도 저런 공간이 있었죠?
에어컨, 예, 에어컨 다 시공해드려요.
예, 에어컨이 들어갈 거예요.
예, 예, 에어컨 다 시공해드리고요. 거실 안쪽으로 이렇게 바로 주방이 위치하는데요. 약간 분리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주방도 굉장히 웅장한데 이 대리석 상판 완전히 멋있지 않으세요?
오, <gasps> 너무 멋지다.
이, 이 두께 보세요. 웬만한 진짜 대리석 상판 두께 두 배.
네.
이태리 수입 뭐 대리석 중에 제일 비싼 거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까 사장님이 강조하시더라고요.
예, 제일 비싼 대리석으로 시공하셨고요.
<laughs>
음.
아, 정말 그 고급스러움이 이 화면에서뿐만 아니라 실제로 보시면 더, 예, 실감 나는 것 같아요.
예, 굉장히 고급스럽죠. 예. 예, 굉장히 넓고 광폭이고 조리대 공간도 충분하게 넓게 쓸 수 있어 보여요. 보시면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은 십일자 구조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십일자 구조로 충분히 넓게 쓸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게 넓어야만 나온다는 십일자 구조.
네, 아일랜드 공간도 보시면 여기 지금 전기레인지 아직 안 들어왔는데 전기레인지와 이쪽에 후드, 다운리프트 후드로 시공해드릴 예정이에요. 다 고가 라인으로 수입 제품 시공해드릴 예정이고요.
어, 아, 저 좋다. 그리고 콘센트도 이제 들어갈 거고, 이 앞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되어 있어요.
예, 대리석 상판. 음, 고급스럽게 이쁘죠? 나 이게 너무 이쁜 것 같아. 이 옆에도 다 대리석이에요. 옆에도.
어, 볼까요?
와, 예, 완전 두껍게 다 대리석. 옆에도. 이런 공간도 다 보시면 다 서랍장 다. 이것도 안에 보세요. 이거 보여드려야 돼. 다 원목이에요. 보시면.
고급 주방 가구 시공되어 있어요.
원목 고급 주방으로 시공되어 있죠. 이런 것도 다. 다음은 뒤쪽에 이제 개수대 공간인데요. 개수대 공간도 보시면 여기 싱크볼, 사각 싱크볼도 도일화 제품, 일제로 도일화 제품 시공되어 있고요.
이게 뭐예요?
앞쪽으로 이런 공간에 이제 예쁜 화분 같은 거 올려줘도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아트박스예요? <laughs> 네.
예, 주방 공간.
네. 음.
예, 예.
옆에도 전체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예. 위쪽에는 상부장을 배제하셔가지고 좀 더 훨씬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주방 공간이. 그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지금 비어있는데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빌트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빌트인으로 해드릴 예정이에요.
네.
옆쪽 공간은 다 이렇게 수납으로 채워드렸고요. 위쪽에도 전부 다 수납으로 채워드렸습니다.
식탁을 놓으시면 이쪽 공간에 이제 예, 식탁 공간 놓으시면 되는데 따로 지금 식탁 등은 없어요.
그리고 네, 여기가 이제 식탁 공간이 되겠네요.
안 되어 있는데 만약에 계약하시는 분이 원하시면 이거, 이거 시공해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선 따서 달면 되니까.
예, 하면 되니까. 예. 여기도 에어컨 시공될